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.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. 주님께 노래하며 그 이름의 영광을 돌려라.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하여라. 시편 구십육 편 이 절입니다. 온갖 지혜로 서로 가르치고 경계하십시오. 시편과 찬송가와 영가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십시오. 골로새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. 지극히 높으신 분이시여 자비를 베풀어 주셔서 찬양을 올바로 부르게 해 주십시오. 내 찬양이 아름답게 들리게 해 주십시오. 내가 신령과 진정으로 주님께 기도드리게 하셔서 성령으로 능력으로 주님께 시편으로 찬양하게 해 주십시오. 바르톨로메우스 크라셀리우스입니다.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